네, 안녕하세요. 청고마비 프로토 시간입니다. 어제 야간 메이자 멤버십 픽을 올려드렸는데요. 어떻게 됐나 좀 결과를. 어제 밀워키 취소되고 오늘 유영 양아치하고 샌디에고 들어왔는데요. 우리 대장님이 간만에 배트맨을 털러 가셨는데 이거 어떻게 됐나 모르겠네. 답이 없어가지고. 복수를 안 되는데 이거 답장이 없어가지고. 어쨌든 뭐 맞은 거니깐요. 이건 뭐 꼭 취소가 돼서 낙첨이 됐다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취소가 돼도 당첨은 당첨이지 아니겠느냐 판단이 되고요. 오늘 국내 조장리그는 하고 싶진 않지만 돈 내고 돈 먹기니까. 그리고 그 경륜이랑 경마가 지금 온라인 발매가 시작됐어요. 저번 주말서부터. 그럼 뭘 뜻하는 거냐? 장난질을 들칠 가능성이 많다. 왜 그러냐면 경마 경륜 큰 손들이 다시 경마나 경륜으로 갔거든요. 그러면 이게 프로토가 이제 짜잔한 사람들의 이제 리그가 되는 거예요, 이게. 큰 손들은 없다는 거죠. 그래서 정배당이 들어올 가능성이 많다. 오늘같이 이런 삼성 같은 거는 들어올 확률이 많아요. 그리고 롯데 배당이 좀 떨어지고 있는데, 글쎄요, 이게 NC가 지금 선수들이 4명이 안 나오는 것 같아요. 4명이 안 나오는데, 글쎄요, 이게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예. 그리고 LG랑 SSG는 저는 SSG를 보는 게 나을 것 같아. 아니, 그냥 오바 보는 게 나을 것 같아. 오바. 예, 오바 사는 게 나을 것 같아. 왜 그러냐면 이게 SSG는 그 뭐지? 선수들 소모가 별로 없었어요. 최정 선수도 그렇고, 예, 이재원 포수도 있고, 예, 거의 뭐 올림픽 대표로 나간 선수가, 근데 최정 선수가 왜 안 나갔는지 모르겠는데 하여간 올림픽 대표가 없어요, 거의. 예, 그래서 제가 볼 땐 SSG가 나쁘지 않은 것 같고, 그리고 롯데도 스쿼드 면에서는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거는 들어올 것 같아요, 느낌이. 아무래도 NC가 지금 매스컴에서 상당히 공격을 받고 있기 때문에, 아니죠, 국민들한테 공격을 받는 거지 매스컴에서 공격을 받는 게 아니고, 예. 선수들이 좀 위축될 가능성이 많을 것 같죠. 관중보다도 그냥 이제 댓글이 많거든요. 지금 NC에 대한 댓글이. 예, 댓글에 대한 지금 폭격이 많기 때문에 롯데가 그냥 어중간하게 플레이해도 NC가 힘을 발휘를 하지는 못할 것 같아. 예, 그렇지 않겠어요? 예, 쉽게 얘기해서, 예, 너희는 좀 나쁜 놈들이다 이렇게 지금 막 욕을 하잖아, 사람들이. 예, 그러면은 선수가 사기가 좋을 리가 없거든요. 예, 그래서 나는 NC가 좀 3대 0으로 앞서 나간다고 해도 후반에는 롯데한테 좀 잡힐 것 같은 느낌이 있어요. 투수는 물론 좋은 것 같은데 그냥 이거 언더도 괜찮은 것 같아, 언더. 예, 투수는 근데 양팀 투수가, 예, 나쁘지가 않아. 예, 스트렐리도 조금씩 올라오는 편이고. 근데 게임을 조심해야 되는 게 승일패 게임이에요, 이게. 그래서 좀 조작을 할 가능성이 많아. 예, 그리고 여러분, 승일패, 승무패는 1,000억이 누적이 됐다 그래도 하시면 안 됩니다.
예, 제가 왜 그런 말씀드리냐면 유튜브도 승일패, 승무패 예상을 하는 거는 그거는 잘못된 거예요. 그건 독식을 해야 되기, 자기가 돈을 많이 타는데 유튜브로 여러 사람을 만들어서 쪼개겠다는 건데 그 취지가 그거는 아니죠. 조용히 혼자 먹어야지 어떻게 그거를 나눠서 먹는다는 예상을 해요. 그래서 이제 승일패, 승무패 예상을 하는 사람도 난 첫 번째 문제고, 그리고 그걸 가는 사람도 문제야. 거의 머리가 비었다고 보시면 돼. 예, 나는 진짜 할 일도 없고 돈은 쓸 데가 없어. 그래서 사회에 그냥 환원한 심햄치고 난 갈게. 이런 사람들이야. 그냥 착한 사람들인데 그냥 닦아놓고, 예? 그 돈 10,000원 갈 돈 있으면 이런 거 사세요 그냥. 이런 거. 이런 거 두 개 사라 그냥. 아싸리. 이런 거 두 개 사버려 그냥. 그 10,000원으로 어차피 꽁돈이거든. 그 버려지는 돈이거든. 어차피. 그럼 이렇게 버려 그냥. 이렇게 버리라고 그냥. 예. 나는 그렇게 추천해드리고 싶어. 모나코 선수들이 전날 뭐 먹어서 식중독 걸렸을 수도 있잖아, 그지? 그래서 이런 거를 아예 사버리라고. 이거는 내가 말리진 않아. 이렇게 사든가. 응? 이렇게 사는 건 말리지 않는데, 승일패 승무패 하는 사람들은 거의, 로또 사는 사람도 난 좋아하지 않아. 내가 솔직하게 말씀드리는 거야. 로또 승일패 승무패 사는 사람하고는 내 친구도 안 해. 왜 그러냐면 돈을 그냥 버리는 거 아니야? 솔직히 까놓고 얘기해서. 그게 당첨된다고 생각하고 사는 거야? 그 확률은 쉽게 얘기해서 섬에 혼자 있는데 코로나 걸릴 확률이야. 예, 섬에 혼자 달랑 있는데 전 세계 코로나가 발령이 됐어. 근데 섬엔 나 혼자야. 근데 그 혼자 걸리겠어? 코로나가? 그러니까 그런 확률이란 말이야. 누구랑 접촉도 안 하는데 걸릴 확률이 없다는 거지. 그러니까 제가 이제 왜 프로토 이 채널을 만들었냐면 그거 못하게 하려고 그러는 거야. 로또, 승무패, 승일패. 그건 나라에서 세금을 뜯는 거야. 쉽게 얘기해서. 국민건강보험이란 얘기야. 그거는. 예, 돌려주지 않아. 나중에 본인이 어려울 때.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세금을 국민건강보험 20만 원씩 내는 사람이 그걸 또 내고 있으면 그건 진짜 바보지. 예, 진짜 바보라고 보시면 돼, 그냥. 예, 돈이 남아 도는 사람이지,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그러고 친구한테 뭐 술 한잔 안 사겠지, 그런 사람들이 또. 나라엔 그렇게 바치면서도 자기 주변 사람들 밥 한 끼는 안 사겠지. 커피 한 잔이. 예, 그런 사람이 되면 안 된다는 거지. 예. 그래서 오늘 저는 그렇게 봐요. 뭐 기아도 뭐 대마초인가? 예, 그 외인 투수가 누구지 이름이? 문신하고 막 그런 애 있잖아. 근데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그 투수도 지금 뭐 그렇게 됐는데 이건 좀 어려운 것 같아. 기아 한화는 좀 어려워요. 키움이랑 KT는 그냥 키움 사면 돼 그냥. 예, 2군 1.5군이 나와도 이길 것 같아. 예, 솔직히 강백호나 뭐 솔직히 까놓고 얘기해서 강백호 이런 애들이 잘하진 않잖아. 솔직히 잘하면 벌써 메이저리그에서 데려갔지. 예? 솔직히 까놓고 얘기해서 강백호를 잘한다고 매스컴에서 띄워주는 거는 이재영, 이다영 잘하는 거 띄워주는 거나 거의 비슷해요. 예. 그러니까 강백호 그 집안도 무슨 야구 집안인가 봐. 그렇지 않으면 띄워줄 일이 없거든. 예. 근데 보통 보면 배경으로 야구 스포츠를 하는 선수들이 있어요. 예, 자기 아버지 엄마가 뭐 아니면 뭐 친척이 뭐 돼가지고, 예, 연계가 돼가지고 국가대표도 뽑히고, 예, 협회 뭐 아는 사람이 있어서 뽑히는 사람들이 있어. 그 중국 축구가 망한 게 그거잖아. 예? 중국 축구가 <laughs> 망한 이유가. 그래서 진짜 어렵게 일하는 자녀들, 노가다나 택시 운전하는 아버지를 둔 자녀 스포츠를 하는 선수들이 출전을 잘 못한단 말이야. 중국 축구 같은 경우에. 그래서 우리나라도 그게 바뀌어야 돼.
예, 그걸 깬 사람이 김연경 선수잖아, 그죠? 예, 근데 실력으로 그냥 인정을 받는 거잖아. 그러니까 그 배경이 좋은 애들이 얼마나 배가 아프겠어. 김연경 같은 선수가 보면은 자기도 저렇게 되고 싶은데. 근데 솔직히 배고프지 않은 자 스타가 될 수 없습니다. 예. 다 잘된 스포츠 스타 보면 다 환경이 다 어려운 데서 시작을 하는 경우가 많아요. 예. 그렇게 야구는 이렇게 뽑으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멤버십 픽을 따로 이렇게 지금 예상, 내가 이렇게 이제 방송은 이렇게 하고요. 멤버십 픽은 따로 뽑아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예. 그러니까 오늘 하이라이트는 키움이랑 약간 지금 강백호 사건이 일어난 KT하고 그리고 저기 어디야? NC. 예. 지금 NC나 솔직히 롯데나 좀 지금 막 타격이 잘 돼가지고 막 점수가 많이 나는 지금 시기는 아닌 것 같아. 내가 볼 때는 날씨도 선선해졌고 첫 경기서부터 타격이 잘 될 것 같진 않고, 예, 그냥 투수들이 잘 던져서 범타로 8회까지 갈 것 같은 느낌이 있어서 언더가 될 것 같고, 삼성이랑 그 SSG가 지금 전력은 좋아요. 예, 문제 일으킨 선수가 별로 없잖아 지금. 그죠? 예. LG는 지금 고우석이가 지금 아무래도 좀 충격적인 일을 겪고 왔잖아. 올림픽 가가지고. 예, 그 헛다리 짚기 있잖아. 베이스에서 그 춤을 추는. 예, 그런 근래 보기 힘든 올림픽 경기에서 헛다리 짚기를 해서 솔직히 그것 때문에 아쉬워하는 국민들이 많거든. 솔직히 그때 아웃을 시켰으면 우리나라가 은메달을, 예, 확보를 해서 못해도 은메달이었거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그게 상당히 컸어요. 왜 그러냐면 그것만 막았으면 오승환도 되게 집중을 했을 거고 연장 가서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거든. 예, 탄력을 받았을 때거든. 우리 나라가 엔진이 탄력을 받았을 때거든. 그때가 고속도로에서 탄력을 받았을 때, 예, 고우석이라는 친구가 이상한 모션을 한번 하는 바람에 맛이 다 간 거지, 한마디로. 예. 그래서 기본기도 기본기지만 집중 안 하면, 이 단기전 승부는 집중 안 하면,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이거 뺄까? 하나 배당 낮은 거를 뺍시다. 예, 삼성이 들어올 것 같긴 한데. 그래서 오늘 멤버십은 제가 오늘은 근데 많은 돈을 가고 싶지 않아, 얘네들한테. 이런 애들한테 메이저리그 있는데 뭐하러 이걸 많이 가? 예, 그래서 이거는 방송용이고요. 멤버십 픽은 이제 앞으로 이제 4시서부터 5시 반 사이에 매일 나갈 거예요. 매일. 이제 멤버십으로 승부를 걸어야 되기 때문에 이제는 저도 이제 땡겨야 되기 때문에 돈을 좀 그동안 더워가지고 아무 짓도 못했어요, 사실. 예. 회원도 많이 줄었는데 솔직히 말씀드려서 유튜브에서 그 정게임, 한국 야구 5게임이면 5게임, 메이저리그 10게임이면 10게임을 전부 예상하는 사람 채널은 보지 마세요. 예, 그거는 전부를 자기가 예상한다는 거는 그건 더러운 자존심이야. 그건. 자기가 어떻게 다 할 수가 있어. 자기가 느낌이 오는 것만 소개를 하는 게 그 회원들한테 도움을 줄 수가 있는 거지. 그거를 전부 다 예상하는 사람들은 그거는 정신병자일 가능성이 많아. 프로토의 중요한 목적이 뭐야? 경기를 선택해서 가는 건데 그 10개, 한국 야구 5개 이런 걸 전부 다 예상을 하면은 전부 다 맞힐 수 있다는 거잖아. 쉽게 얘기해서. 그건 정신병자일 확률이 많다는 거지. 예, 그러니까 방송을 골라서 보세요. 저도 이제 방송 몇 개를 보니까 황당하더라고. 그 전 게임을 다 예상을 하는데 그걸 어떻게 전 게임을 다 자기가 어떻게, 그리고 거기서 반 맞히면 잘 맞히는 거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 그건 아니라는 얘기지. 자기가 알싸리 3게임 예상해서 2게임씩 맞춰도 50%가 넘는 거잖아. 그렇게 끌고 나가는 게 맞다고 봐요. 6게임 예상하면 4게임 맞추고 그게 맞는 거지. 5게임 예상하면 3게임 맞추고. 물론 전부 다 맞을 때도 있겠지. 정배데이 땐. <laughs> 자기가 역배를 5개 다 맞히진 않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거는 방송용 그 예상이야. 그건 절대 자기가 들어올 거라고 예상하는 게 아니야. 맞잖아요. 내 말이. 그러니까 역배를 하나 봐주더라도 멤버십 픽으로 쓰든가. 에? 멤버십 픽으로 역배 주는 사람 봤어요? 그냥 그것부터 잘못됐다는 거야. 그러니까 정배가 쫙 들어오면은 영웅이 된다 이거야, 자기는. 그러니까 그 옛날에 그 세월호 사건 때 그런 거 있었잖아. 거짓 뉴스를 해가지고 스타가 될라 그랬던 사람이 있었잖아, 그죠? 예, 허언증인가? 허언증이죠, 그게. 그러니까 이제 그런 맥락으로 방송을 하는 사람도 있는 것 같아. 그래서 그거로 현혹돼가지고 자기 배팅도 못하는 그런 결과를 초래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프로토는 선택을 해서 찍는 거예요. 자기가 좋아하는 반찬만 그릇에 담는 거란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정신을 바짝 차리셔야 돼. 그런 사람들 방송 보면 그거는 자기는 맞추고 못 맞추고는 화면이 아무것도 없어. 그냥 허영이야, 허영. 말로 그냥 떠들고 맞았을 때는 자기가 좀 영웅이 되는 듯한. 그 한 정배데이 한 3일 나오면 잘 맞힌다고 생각할 거 아니야. 그 사람이 또, 그지? 근데 그 사람들이 역배데이 3일 나오면은 잘 맞히진 못해. 왜냐면 역배를 잘 맞힐 수는 없으니까, 그네들이. 그러니까 그거에 현혹되면 안 된다는 거야. 곡성이야, 곡성. 현혹되지 말라는 거지. 천우희가 잡는단 말이야. 가지 말라고. 가면 죽는다고. 그거란 말이야. 내가 지금 본인들한테 얘기하는 게 그런 사람들 현혹되면은 그냥 1년 후, 2년 후에는 통장에 돈 하나 남지가 않는다는 얘기지. 그래서 제 채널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고수가 많아. 제가 이렇게 좀 하찮아 보여도 저는 고배당과 저배당을 넘나드는 도사란 얘기지, 도사. <laughs> 그렇기 때문에 어쩔 때는 막 터무니없는 거 간다 그럴 때가 있어요. 오늘은 뭐 롯데자이언트 많이 사는 것 같은데 팔리면 또 안 갈 수도 있어. 일단 오늘 방송 이렇게 마치고 멤버십을 준비하겠습니다. 멤버십 가입 많이 하시면은 오늘 마친 거 정도 배당은 뭐 2.5배 이런 거 나는 2.5배 이하는 잘 안 해요. 멤버십. 3배에서 3배에서 5배 사이를 소개하지 2.5배 그런 방송들은 보지도 마세요. 2.5배가 배당이야? 경마야? 어? 경마 말꼬리 잡는 사람들이야? 2.5배가 뭐야? 2.5배가. 마치겠습니다. 천고마비 채널 좀 많이. 그러니까 딱 냉정하게 정게임을 예상한다는 거는 이 구독자들을 되게 무시하는 행위야. 정게임을 자기가 어떻게 다 맞춰. 말도 안 되는 거지. 그러니까 정게임을 예상하기보다는 자기가 제일 자신 있는 게임을 선택을 해서 몇 가지로 추스려 가지고 하는 게 맞는 거예요. 누구나 다 그렇게 하는데 왜 뭐 장난하는 거야? 그냥 방송만 하고 그냥 하긴 배팅을 안 하니까 걔네들이 배팅을 안 할 거야 아마. 자기는 못 맞히니까. 그러니까 배팅을 못 맞히니까 나처럼 이렇게 당첨된 화면은 없어. 남의 거 갖다 붙일 수도 없는 거잖아. 그죠? 자존심들은 있을 거고. 그러니까 그런데 현혹되면은 나중에 통장은 어떻게 된다? 6개월만 지나도 반으로 줄을 확률이 많다. 마치겠습니다.